섬김과 어울림의 사람들 비전 장로교회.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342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 아침에 에베소서 6장 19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에베소서 6장 19절에서 24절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내가 입을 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십시오.
나는 사슬에 매여 있으나 이 복음을 전하는 사신입니다. 이런 형편에서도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기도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이며 주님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내가 지내는 형편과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 나는 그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평화를 내려주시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laughs> 빕니다. <coughs> 네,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에베소서의 마지막 결어, 마침 말이죠. 작별 인사도 나오고 그리고 부탁도 나옵니다. 에베소서에서는 특별히 바울이 자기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우리가 초두에 기억을 해보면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하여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기억나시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아주 진지하고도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거기 뭐 빨리 비자가 나와야 되는 집이 있고, 또 병이 빨리 나야 되는 집이 있고, 또 애들이 문제인 집이 있고, 참 여러 가지 구체적인 게 많이 있겠지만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의 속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여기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여기가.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를 위해서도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를 부탁합니다. 벌써 한 2년 전인가요? 3년 전인가요? 우리 가정과 워크샵 1회 처음 했을 때, 그때 세 번째 주제가 당신은 기도 요청을 하십니까? 라는 거였습니다. 당신은 가족에게 혹은 남편이면 아내에게, 아내면 또 남편에게, 또 심지어 자식들에게조차 엄마 아빠의 지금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좀 기도를 해다오. 기도 요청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입을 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를 기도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바울 자신 스스로가 인간의 이 생각, 자기의 어떤 이 사적인 생각, 사적인 감정에서 하나님 말씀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정서에서 말씀이 나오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근데 또 그게 있다 하더라도 기죽지 말게 담대하게 전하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예, 굉장히 정직한 그 어떤 자기의 모습의 낮춤에서 나오는 기도 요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지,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빨리 석방하도록 우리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석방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슬에 매여 있으나 이 복음을 전하는 사신입니다. 이런 형편에서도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 사람은요, 제가 이렇게 바울 서신을 읽으면서 느끼는 건데요. 물론 말씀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종으로서도 이 말씀을 접하지만 예수를 만난 한 인간이 변화되는 모습으로 바울을 관찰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까지 이 사람은 진심이었고 뭘 보고 살았는가. 이 사람은 자기 일신의 문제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이 사람의 삶의 기준은 너무나 클리어합니다. 그야말로 그리스도 중심적이라는 게 딱 이 사람 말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라도 당장 제가 요새는 노방전도를 하다가 뭐 잘못되면 그렇죠, 영국 같은 데서는 고발당할 수도 있다고 그래서요. 근데 여차저차 해서 경찰서로 갔다. 그러면 성도들이 일심을 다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 석방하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막 기도하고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제가 석방되는 게 아니고 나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사람인데 이 형편에서도 이게 가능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철학에서도 실존주의 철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통찰이죠. 인간은 근본적으로 상황 속에 던져진다. 상황 속.
그래서 그 상황이 어쩌면 인간을 상호작용하면서 변하게 만들고 인간도 그 상황에 또 대응하고 상황 속의 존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은요, 상황에 던져지는데 그 상황을 자기가 이 상황을 영향받기도 물론 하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여전히 동일한 자기의 사명을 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내가 없을 때나 있을 때나 나는 온갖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하나님께 배웠노라. 그러니까 부자일 땐 부자인 대로, 없을 땐 없는 대로 자기 자신이 흐트러짐 없이 살 수 있는 비결을 배웠대요. 그러니까 상황이 있는데 그 상황 속에 이때는 이렇게 줄고 저때는 저렇게 줄고, 아우 지금은 입 밖으로 낼 때가 아니니까 조심해야겠다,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변형돼서 동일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끔 하려는 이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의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엔 굉장히 많은 이유들이 있고 변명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 이제 은퇴했어요. 주님, 전 장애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정말 한 5년 제 모든 걸 갈아 넣어서 봉사를 했으면 이젠 좀 쉬어도 되지 않습니까? 주님, 전 영어가 안 되는데요. 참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렇게 기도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주님, 제 나이 80이 됐습니다. 이런 형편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 영어를 못해요. 그렇지만 영어를 못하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주님, 저 너무 지쳤습니다. 쉬고 싶습니다. 주님, 그러나 제가 쉬는 중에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형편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의 형편 속에서 내가 한결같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지낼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오늘 마지막 바울의 작별 인사에서 정말 너무나 주옥 같은 설교의 제목들이 많습니다. 여기 두기고라는 사람도 나오고 이 바울이 맺었던 인연에 대해서 참 또 깊은 묵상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에베소서 마지막 마치는 자리에서 저는 여러분과 바울의 기도 요청에 마음을 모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형편이 뭐가 어때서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한결같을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 요청을 하시면 어떻습니까? 다른 분에게. 그렇다면 우리 다음 믿음의 후배들도 기도하는 마음과 기도하는 방법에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이 말씀에서 큰 위로와 또 기도의 출구가 열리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에베소서 이제 긴 여정을 또 함께 했는데 이 에베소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제게 새벽에 주셨던 은혜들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역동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신 은혜가 참으로 폭포수 같습니다. 얼마나 은혜롭고 얼마나 날카롭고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냉혹한지 하나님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힘이 되는 걸 체험하고 싶습니다. 주님, 이 성경에 기록된 은혜들이 내 삶에서 하나님 들보가 되고 기둥이 되고 그 터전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속에 떠올리고 또 떠올리게 해주시고 상황 속에서 성령과 함께 기억나게 해주시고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내 삶의 강건이 무엇인지, 내가 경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들을 새록새록 우리의 상황에서 하나님 또 지나가면 잊어버리는 우리들의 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깨닫고 은혜 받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서 하나님 입에서 찬양이 나오도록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깊이 더욱 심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아침 주께서 새벽의 문을 여시며 기도토록 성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특별히 지난 몇 주에 걸쳐서 에베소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나 성령을 가득 채워주셔서 내가 정말 마음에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득 찰 때에 번뜩 정신 차리도록 성령께서 말씀을 떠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살에 밀려가듯 떠내려가려는 상황 속에서도 말씀이 동아줄이 돼서 우리를 묶고 그 위기에서 빠져나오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말씀과 고리를 끊고 내 기도를 하는 기도들이 아니고 말씀에서 나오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기도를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감하는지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도 말씀이 그 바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말씀을 읽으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내 자식이, 내 남편이, 아내가, 부모님이 변화되고 또한 내 삶에서 어려웠던, 내 힘으로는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열어가고 극복할 수 있는 능력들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체험할 수 있도록 성도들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선을 맞이하여서 우리 조국의 백성들이 하나님 가벼운 마음으로 또 이 중요한 대사를 치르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 조국의 운명이 하나님 앞에 복받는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위정자를 비롯해서 온 국민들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토요일 하나님 우리가 난마인 행사를 합니다. 이제 지구의 기후 위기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 때인데 하나님 정말로 각성할 수 있는 시간, 인식할 수 있는 시간, 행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이 작은 9시, 11시에서 2시까지 이 3시간을 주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서 모든 참여하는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귀중하신 창조 세계에 대한 또 다른 깨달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행사를 준비하고 참여하는 모든 주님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보람 있고 의미 있고 즐거운 우리의 마음에 의미가 남도록 주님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